네, 안녕하세요. 니팅게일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 방송에서 보셨던 이 라피아 모자 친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라피아실 같은 경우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으로 바닐라 라피아예요. 얘는 촉감이 진짜 부드러워요. 까끌거림이 아예 없어요. 단단함도 없어요. 굉장히 유연하고 부드러워서 이렇게 모자를 떴을 때도 가방을 떴을 때도 정말 손도 안 아프고 팔에 닿았을 때도 촉감까지 마저 좋은 그런 재질의 실이에요. 자, 이 친구를 가지고 방송에서 보여줬더니 이 모자 뜨는 법을 알려달래요. 자, 그러면 만들어 볼까요? 자, 여러분 모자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진행을 해보니까 매번마다 할 때마다 사이즈가 작은 분도 있고 큰 분도 있어서 안 되겠어요. 잘 들으세요. 이 원리만 아시면 각자 자기가 게이지 없이도 그냥 줄자 하나 놓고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원형뜨기로 시작을 하게 되죠. 기본적으로 원형 뜨는 도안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뭐 외우는, 이거는 그냥 본능이야. 이거는 진짜 국물은 숟가락으로 떠먹고 반찬은 젓가락으로 집어먹는 것처럼 자연스레 일어나야 되는 원형뜨기예요. 이건 숙달 될 때까지는 계속 연습을 하세요. 빼뜨기 없이 갔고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여덟 코로 시작을 했어요. 바늘은 코바늘 육 호를 사용했습니다. 육 호를 사용했는데 이것도 각자 틀려. 저는 약간 많이 헐랭이 손이에요. 헐랭이 손이라서 칠 호로 떴더니 약간 좀 더 더 구멍이 여기 사이사이가 더 많이 보여요. 그래서 더 시원하고 편안한 감은 있는데 이 모자 저는 이번에 약간 이렇게 촘촘하게 뜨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육 호를 뜬 거니까 칠 호 쓰실 분은 칠 호 쓰시고 뭐 그냥 육 호 쓰고 싶으면 그냥 육 호 써도 상관없어요. 전혀 상관없어요. 아, 그냥 일단 바늘은 육 호나 칠 호 중에 아무거나 잡으세요. 알겠죠? 자, 여, 이렇게 원형 기본 코는 여덟 코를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 원형뜨기 빼뜨기 없이 계속 빙빙빙빙 돌아가는 거고요. 일단은 그냥 한 코 하나씩 여덟 개였으면 두 번째 단은 여덟 개 곱하기 이가 돼서 열여섯 코가 될 거예요. 세 번째 코는, 세 번째 단부터는 한 코에 하나, 두 번째 코는 두 개, 한 코에 하나, 두 번째 코는 두 개. 이런 식으로 점점 늘어나서 결국 더하기 여덟 개가 되는 거예요. 매 단마다 여덟 개씩 늘어나요. 일, 일, 이, 일, 일, 이. 이렇게. 별거 아니야. 그냥 매 단마다 여덟 코씩 늘어나게끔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밥 먹을 때 자연스럽게 반찬 한 가지만 먹지 않고 골고루 먹듯이 이 늘어나는 구간, 이렇게 있잖아요. 늘어나는 구간을 계속 한 군데서만 늘려주면은 이게 점점 이렇게 육각형으로 퍼져요. 이런 식으로.
어? 각져서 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늘림단을, 늘림코를 살짝 비껴서, 한두 코 비껴서 이런 식으로 가고 있었다 하면은 그 다음에는 머릿속으로 어쨌든 개수는 똑같아지는 거니까 원래 자연스럽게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하면 편하겠지. 그치? 편하겠지? 근데 이렇게 하지 않고 한 요쯤에서 여기 한번 이렇게 만져주면서 넘어가는 거예요. 자, 원형 뜨는 거는 여러분 기본적으로 원형 도안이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원형 도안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다시 도안으로 넘어갈게요. 여덟 코로 시작을 하셨습니다. 원형으로 쭉 늘리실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일단 사 센티미터 가세요. 여러분이 뜨시면서 이렇게 줄자로 펴서 봤을 때 사 센티미터였을 때, 그냥 사 센티미터 언저리 왔을 때, 그때 평단 한번 갑니다. 사 센티미터 왔을 때 평단 한번이에요. 자, 사 센티미터 왔을 때 평단. 여기 대략 몇 코, 몇 단 들어가냐면 저는 시작으로부터 한 여섯 단 들어갔어요. 이 사이에. 이 안에 여섯 단이 들어가 있어. 여러분은 몇 단 들어가는지 자기 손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 센티미터를 더 가세요. 이 센티미터를 더 가면 총 육 센티미터죠. 육 센티미터일 때 또 평단 한번 더 가세요. 응? 육 센티미터일 때 이 안에 몇 코 들어가 있는지는 또 볼게요. 아홉 개야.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아홉 단이에요. 아홉 단. 저는 아시겠? 다르죠? 여러분하고 다르겠죠? 이렇게 뜰 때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걸 감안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센티미터로 재세요. 센티미터로 편안하시게, 편안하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평단을 두 번 추가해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 들어간 이 두 단의 평단 없이 그냥 늘림단으로만 오게 되면 여기가 넓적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 모양 아시죠? 이렇게 이 모양 알죠? 이 모양. 이 모양이 되는 거야. 이 모양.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애가 봉긋하게 서주려면 중간중간 평단을 추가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얘가 가야 되느냐? 다음 챕터 삼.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 어디까지 가느냐? 현물의 원형 지름이 뚜껑이 정수리가 총 십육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가 되게 십육, 십오. 전체가 십육, 십오까지 늘어났으면은 전체가 십육에서 십오. 자, 나는 머리가 작아요. 평상시에 모자 그냥 정수리 십오 센티미터 하면 저는 맞았어요 하는 분들은 십오 센티미터 가는 거고요. 저처럼 아, 나는 항상 작았어요, 안 맞아요 하면은 십육 센티미터를 가시면 되세요. 센티미터로 가시는 거예요. 십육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까지 해가지고 늘림단을 가는 겁니다. 계속. 전체 원의 크기가 십육 센티미터 될 때까지는 이런 식으로 평단 두 번 들어가고 여기서 조금만 더 늘려주면 십육 나와. 어.
여기서 한 두세 단만 더 내려가면은 전체 십육 센티미터 금방 나와요. 됐죠? 그렇게 해서 늘림단은 여기까지예요. 늘림단은 여기까지. 자, 그리고 이어서 십육 센티미터까지 떴어요. 자, 여덟 코로 시작을 했고 총 지름이, 총 지름이 십육 센티미터였다. 제 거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총 지름이 십육 센티미터였다. 그러면 여기서 늘림단은 여기까지예요. 늘림. 늘림은 여기까지였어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평단 들어가야죠. 모자가 일자로 쭉 내려가 줘야 되니까. 평단. 평단은 어떻게 세, 어떻게 재냐면 이렇게 통으로 재는 게 아니라 이 원 뚜껑으로부터 십팔 센티미터 내려올 때까지가 평단 구간입니다. 평단 구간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 총 십팔 센티미터, 반지름이지, 반지름. 반지름이 십팔 센티미터 올 때까지. 자, 한 코에 하나씩을 기본으로 합니다. 계속 돌려서 한 코에 하나씩 빼, 짧은뜨기로 돌려주시면 되세요. 근데 여기서도 함정이 하나 있는 게 내려오시면서 평단으로만 쭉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야. 쉽게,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일자로 내려오게 돼 있잖아요. 제끼고 여기서 내려오면서 이 구간에서 두 번의 늘림을 해주세요. 두 번의 늘림. 두 번의 늘림. 어떻게 해주냐? 늘림 두 번을 쉽게 생각해서 내가 만약에 이 늘림 끝단에서 열 코 뜨고 늘리고 열 코 뜨고 늘리고를 했어요. 그럼 여기서는 열한 코 뜨고 늘리고가 아니라, 아니라 확 늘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확 늘어나는 게 아니라 살짝만 늘어나게, 살짝만. 아시겠죠? 코를 어떻게 잡아야 되나요? 이분의 일로 줄이세요. 늘림을 이분의 일로 줄이세요. 합쳐가지고 그냥 스무 번에 한 번씩 늘려주고 스무 번에 한 번씩 늘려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늘려줬어요. 두 단을 여기서 반이야 이분의 일씩 늘리는 거예요. 너무 확확 늘리지 말고 살짝 늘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평단 오다가 늘리고 평단 오다가 늘리고 평단 오다가 모자 챙이 나, 나오겠죠. 모자 챙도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여기서 나는 확 덮어지게 할 거야. 나는 완전 잘 퍼지게 할 거야. 하면은 이 순간에 모자 챙 들어가기 전에는 전체 코수를 좀 세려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코수를 좀 세리셔야 되는데 귀찮더라도 좀 세리세요. 저 같은 경우는 기억나기로는 이게 팔십팔 코였어요. 끝에 가서 모자 챙 직전에 팔십팔 코 나왔었어요.
그래서 얘를 여기서 자연스럽게 늘려주기 위해서 팔십팔 코에서 팔로 나눴습니다. 그냥 <laughs> 딱 떨어지는 숫자 찾아서 나누시면 돼요. 그럼 열한 코를 늘렸다는 게 그쵸? 열한 번 늘리겠죠? 열한 코씩 늘어나게 됐어요. 저는. 이거는 그냥 요렇게 그냥 요 정도 라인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거고, 여기서 만약에 확 여기 여기 구간이거든요. 여기서 팍 팍 팍 이렇게 늘릴 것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 늘리셔야죠. 두 배지. 팔로 나눌 게 아니라 사로 나누면 두 배로 늘어나겠지. 그래서 스물두 번을 늘리게 되겠죠. 그럼 스물두 코가 늘어나니까 확 퍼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게 늘리셔도 되는 거예요. 아이들 같은 경우 좀 더 화사하고 예쁘게 러블리 러블리 하시는 분들은 소녀틱한 감성은 이 정도로 늘리세요. 많이 늘리면 좋아요. 그렇게 퍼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일자로 쭉 떨어질 분들은 그렇게 많이 늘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늘어는 놔야 돼. 안 그러면 그냥 빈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요 정도 열한 코 정도 늘어나면 적당하니까, 만약에 내가 또 뜨고 나니까 뭐 백 코다 하시는 분은 쉽게 나눠 그냥 십으로 나눠갖고 열 코 늘리고 이 숫자 백으로 딱 나누기 해갖고 떨어지는 숫자로 늘리시면 돼요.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 않는 선에서 그렇게 하도록 하고, 평단 세 단 늘리고 나서 평단 세 단. 자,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늘립니다. 여기서도 한 번 더 늘리는데 이 숫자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또 역시나 퍽 늘어나요. 퍽! 알겠죠? 여기서도 늘리는데 여기선 좀 더 덜, 더 덜 늘려야 돼. 이미 여기서 열한 코 늘어나면서 얘가 충분히 퍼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평단 세 단 후에는 좀 덜 늘려. 다시 여기서 두 배가 적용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두 배로 곱하기 이로 해서 스물두 코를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스물두 코. 그러니까 스물한 코 뜨고 스물두 번째 코에서 늘리고 스물한 코 뜨고 스물두 번째에서 늘리고, 이런 식으로 스물두 코를 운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까지 그냥 세 단을 쭉쭉쭉쭉쭉 평단을 해가지고 끝내시면 되십니다. 간단하죠? 자, 이 영상을 다시 보고 또 보고 또 봐서 머릿속에 들어올 때까지. 그게 여러분이 종이 도안이고 막 친절하게 이렇게 그냥 기하학적 무늬로 그려놓은 도안보다 여러분이 줄자로 자, 직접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 내 악력에 맞춰서 만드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하고 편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너무 많은 설명에 머리가 복잡하실 수도 있으니까 요점 정리 다시 들어갈게요. 시작은 여덟 코였어요. 여덟 코로부터 늘림단 사 센티미터 가고 나서 평단 한번 해줬어요. 자, 그리고 육 센티미터짜리에서 육 센티미터 구간에서 평단 한번 해줬어요. 자, 그리고 전체 뚜껑 십육, 머리 작은 사람들은 십오. 오케이? 요 정도 십오, 십육 요 정도 가가지고 원형 늘림단은 끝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고 나서 반지름 십팔 센티미터가 될 때까지는 평단으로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두 번의 늘림이 있었어요. 이 두 번의 늘림은 이 십육 센티미터 늘어나는 동안과는 다르게 그거의 이분의 일씩을 늘려주면서 내려오는 거예요. 총 십팔 센티미터 동안 이렇게 해서 늘림과 평단을 다 마무리를 짓고 마지막 챙 부분은 전체 코수를 세려주세요. 전체 코수를 세리고 나서 딱 떨어지는 숫자대로 그만큼만 늘리시면 돼요. 첫 번째는 그것이 저는 열한 단, 열한 코였어요. 열한 코. 팔십팔 코로 끝나가지고 열한 코였던 거고 여덟 번마다 늘려주게 된 거죠. 일곱 개 뜨고 늘리고 일곱 개 뜨고 늘리고 이런 식으로 해줬고요. 그렇게 평단을 밑으로 세 단을 깔아요. 자, 평단을 밑으로 세 단을 깔고 다음 늘림은 이분의 일, 이 녀석들의 이분의 일 반만 늘려주는 거예요. 코수 안 맞을 수도 있겠죠. 안 맞아도 상관없어요. 열한 코 늘어났는데 그 다음은 뭐 다섯 개를 늘려요, 여섯 개를 늘려요. 그냥 편하신 대로 대충 늘리고 끝내세요. 그리고 나서 평단 마무리로 세 단 정도 더 해주고 끝내시면 되십니다. 이번엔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요게 여러분 뜨개방 가면은 요렇게 알려줘 다. 전통. 전통 방식이야. 그래갖고 제가 도안을 못 보는 거예요, 여러분. 도안을 제가 되게 싫어하고 도안을 못 보는 게 이렇게 그냥 말로만 듣고 배워가지고 이게 더 편하더라고, 지금까지도. 알겠죠? 여러분도 한번 익숙해져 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자, 감사합니다. 화이팅!